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업비트와 빗썸 국내 거래소에서 단기적으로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의 중반부와 후반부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자, 이 주 동안 꾸물거리던 비트코인이 드디어 반등에 성공한 소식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선 비트코인이 이 주 만에 반등에 성공해 삼천팔백만 원대로 올라갔어요. 오늘 아침 기준으로 빗썸에서는 삼천팔백삼십일만 원, 업비트에서는 삼천팔백삼십오만 원으로 거래되고 있네요. 물론 달러로도 상승했고요. 그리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상승세를 보였어요. 빗썸과 업비트에서 각각 일 점 이 퍼센트와 영 점 팔삼 퍼센트 상승한 이백사십이만 원에 거래됐죠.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 최근 리플의 승소 판결과 엇갈린 법원의 판단이 나왔는데 가상자산은 증권이 아닐 수 있다고 하고 또 다른 판사, 연방법원 제드 레이코프 판사는 가상자산은 증권이라며 이를 정면 반박했습니다. 이로 인해 시장 혼란이 예상되고 있어요. 뉴욕 증시의 혼조세도 눈여겨볼 만한데 다우지수는 상승했지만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지수는 하락했어요. 마지막으로 글로벌 가상자산 데이터 조사 업체 얼터너티브에서 집계하는 공포 탐욕 지수는 오십삼 점을 기록해 중립적인 수준을 나타냈어요. 이 지수는 시장 심리를 나타내는 건데 영은 극단적 공포, 백은 극단적 낙관을 의미해요. 이게 참 재밌죠? 자, 그리고 채굴 비용이 미국의 삼분의 이라는 러시아인데 과연 비트코인 채굴 강국이 될까요? 러시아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로 국제 결제망을 사용할 수가 없게 돼서 결제 방식을 비트코인으로 고려를 하고 있는데 아직 공식적으로는 암호화폐를 쓰는 게 금지된 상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채굴기가 러시아로 크게 유입되고 있다는 소식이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러시아의 채굴업체 씨이오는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채굴 경제성 개선, 그리고 러시아에서 채굴하기 좋은 환경이 조성됐다고 설명을 했고, 특히 러시아에서는 전기 비용이 미국보다 훨씬 저렴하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러시아에서는 킬로와트 시당 약 영 점 영오에서 영 점 영오오 달러면 채굴이 가능한 반면 미국에서는 영 점 영팔 달러가 든다고 하네요. 그리고 비트코인 채굴 강국인 카자흐스탄이 채굴 기업에 대한 규제를 강화한 것도 이 러시아에게는 큰 기회로 작용했어요. 카자흐스탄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비트코인 채굴을 많이 하는 나라인데 이 러시아와 지리적으로 가까워서 그런 모양이에요.
결과적으로 러시아는 채굴 경쟁력이 높아진 상태고 앞으로도 채굴 능력이 향상될 수 있는 유일한 국가라고 전망되고 있답니다. 비트코인 채굴이 어떻게 더 발전할지, 러시아가 어떤 역할을 할지 계속 지켜봐야겠어요. 자, 구독자분들께 보답하고자 백 퍼센트 무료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을 어떻게 하느냐? 너무 쉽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숫자 구 남겨주시면 됩니다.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요구하는 건 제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무료 상담과 코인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고 구독자분들은 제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기프티콘 일 원짜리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고민 그만하시고 자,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숫자 구.
자, 이번엔 웨이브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웨이브가 강력한 하락 추세를 성공적으로 돌파하면서 특히 주목해야 할 게 바로 거래량인데, 이 정도 규모의 거래량이라면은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은 절대 아니고, 일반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의 거래량은 이 정도로 나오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매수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자금이 들어가잖아요. 이처럼 큰 규모의 거래량의 자금이 들어올 때 대규모 매수자가 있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보통 고래라고 생각하지만 상어일지도 모르죠. 자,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상승 추세가 계속 된다면 당연히 좋겠지만 고래들의 행동 패턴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돼요. 그들은 가격을 어느 정도 높이고 다시 팔고 높이고 다시 팔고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물량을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떠넘기는 거죠. 이렇게 팔아치우고 다시 하락했을 때 또 가격을 끌어올리고 이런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요. 장난질이죠, 장난질. 이러한 현상은 특히 잡 알트코인에서 잘 보이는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자, 웨이브에 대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매수 시점을 잡아서 손익 비율이 좋은 지점에서 투자를 하고 손절가를 적절하게 설정해서 단기적으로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까지는 뭐 문제없이 괜찮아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